안녕하세요. 리뷰를 하기 위해 오디오를 사는 건지 아니면 오디오를 사기 위해 리뷰를 하는 건지 헷갈리는 채널 기즈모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 인생 목표가 그냥 오디오를 <laughs> 사는 것 같은데 인생 목표가 오디오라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뭐 원래 인생 목표라는 게 대부분 좀 허무합니다. 오디오는 그래도 뭐 음악이라도 나오고 예쁘잖아요. 나쁘지 않아요. 오늘은 소니의 독특한 스피커죠. 소니 LSPX-S3. 아, 이름 이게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렵게 짓는 거야 이름을. 자, 어쨌든 LSPX-S3 스피커 리뷰입니다. 양쪽에 이렇게 두고 불을 켜놓으니까 꼭 제사상에 앉은 것 같네요. 아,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자, 소니 LSPX 시리즈는 글래스 스피커로 좀 유명한데요. 이 제품을 실제 본 적이 있다면 굉장히 기억에 남았을 겁니다. 벌써 시리즈 세 번째 제품이죠. 자, 위쪽에 오가닉 글라스가 달려있고 이 글라스를 통해서 조명이 켜지죠. 그래서 조명도 달려있고 음악도 나와서 뭐 인테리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기억에 남는 스피커예요. 그리고 또 캠핑용으로도 딱일 것 같은 스피커죠. 다만 이게 긴 유리관이 있기 때문에 외부 활동 시에는 아무래도 좀 파손될 수가 있죠. 그리고 방진이나 방수는 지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터프한 환경에서는 좀 고장나기 쉬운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요즘은 뭐 감성 캠핑이다 뭐 이런 걸 추구하는 분들이 있어서 캠핑에 뭐 별거 다 가져가더라고요. 뭐 캠핑용 냉장고에 캠핑용 전자레인지, 심지어 캠핑용 TV도 있어요. TV 브라운관 아니지. LCD TV를 가져가. 정말 놀랐어요. 그게 감성이 맞나? 어쨌든 요즘은 뭐 캠핑에 별걸 다 가져가니까 거의 이사를 가는 거예요. 주말마다 매주 이사를 하는 거죠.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뭐 이삿짐 센터도 아니고. 어쨌든 그런 분들이라면 뭐 충분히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차박을 한다면 차박에도 또 딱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무엇보다 이게 집에서 쓰기 참 좋은 스피커입니다. 꼭 아웃도어 좀 디자인이라고 해서 좀 집에서도 이렇게 아웃도어 분위기로 꾸미는 그런 경우도 있죠. 침실에 이렇게 스피커랑 조명 두 개를 놓는 거 대신에 하나만 두면 뭐 심플하고 좋죠. 또 원터치로 조명을 끄고 켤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제품이죠. 그리고 이거 무엇보다 감성, 좋죠. 자, 그래서 오늘은 다용도로 쓰기 좋은 소니 LSPX-S3 스피커를 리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가격은 39만원대로 비싸긴 한데 전작에 비해서 그래도 많이 낮아졌어요. 전작 출시가는 57만원대였죠. 한 17만원 저렴해졌네요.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한번 볼까요? 디자인이 정말 인상적이죠. 한번 보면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머릿속에 각인이 되죠. 스피커가 아니라 이 캠핑용 가스 랜턴 같은 디자인입니다. 뭐 이런 컨셉 제품이 그동안 없었던 것은 아닌데 구석구석 살펴보면 만듦새나 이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소니답게 완벽한 마감에 조형미가 아주 뛰어나죠. 무게는 묵직해요. 1.1kg이고요. 높이는 30cm가 살짝 안 됩니다. 한 뼘하고 한 반 뼘 정도 더. 위쪽에는 이 유리처럼 투명한 관이 있는데요. 이거 두드려 보면 플라스틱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게 오가닉 글라스라고 해서 실제로는 합성 플라스틱에 가까운 물질입니다. 근데 대신에 플라스틱 치고는 완전한 무색이고 투명하기 때문에 유리와 거의 같은 효과를 가지죠. 대신 깨졌을 때는 파편이 튀거나 해서 뭐 유리처럼 위험하진 않을 거예요. 내구성도 유리에 비해서 더 강한 편이라고 해요. 그리고 바닥 부분은 이 알루미늄 같은데 이게 굉장히 묵직해서 웬만큼 옆에서 힘을 가해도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뭐 고양이가 있거나 장난꾸러기가 있다면 이런 점도 체크를 해야겠죠. 자, 이 중간 부분에 LED 조명이 있고요. 전원을 켜면 조명에 불이 들어옵니다. 뭐 조명은 끄거나 켤 수도 있고요. 이게 원터치로 이렇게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어요. 편해요. 이 앱을 설치하면 32단계로 불빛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 굳이 32단계까지 단계를 이렇게 많이 세분화해야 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뭐 필요한 사람도 있겠죠. 예를 들어 구입한 후에 매년 촛불 밝기를 한 단계씩 줄여 나가는 거죠. 이렇게 32단계로 마지막엔 되게 희미하겠죠. 자, 그리고 앱을 설치하면 촛불 모드로도 또 바꿔줄 수 있어요. 촛불 모드는 촛불처럼 이렇게 불이 살짝 밝아졌다 뭐 어두워졌다 하면서 촛불 느낌을 주는 효과입니다. 음악과 또 연동하는 기능도 있어요. 나오는 음악에 맞춰서 불의 밝기가 뭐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불을 끄고 이것만, 이 불빛만 바라보면서 불멍을 한다고 하죠. 이게 굉장히 감성적인 스피커입니다. 불빛은 이렇게 어두울 때 불멍을 하기에 딱 좋은, 뭐 너무 눈부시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어둡지도 않은 굉장히 좀 은은하면서도 밝기도 괜찮아요. 참 절묘하게 밝기 조절을 잘 맞춰놨어요. 자, 하단에는 이렇게 패브릭 재질이 있고요. 터치식 조명 스위치가 아까 있다고 했죠. 그리고 그 아래로는 전원 버튼, 통화 버튼, 볼륨 버튼이 있습니다. 충전 단자는 USB Type-C고요. 바닥에는 블루투스와 타이머 스위치까지 있습니다. 자, 디자인 완성도는 엄청 높고요. 조명으로만 사용한다고 해도 괜찮은 분위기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또 조명 밝기도 32단계에선 굉장히 밝은 편이라서 취침등 역할로도 충분하죠. 디자인만 따지면 정말 100점을 줘도 모자랄 것 같아요. 제가 리뷰했던 어떤 스피커보다 장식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특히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이 정도 존재감을 주는 스피커는 흔하지 않죠. 특히 이제 불이 나오니까, 불빛이 나오니까 존재감이 대단하죠.
자, 이번에 음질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질 듣고 오시죠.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Stars in the sky. 이 밤은 낯설지 않아.
Watching turn into red. Sit down with the beat.
Have I told you there's no one above you? 나를 떨리게 하나요 그대 왜 나를
자, 유튜브에 이렇게 녹음된 음질은 참고만 하시고요. 자, 먼저 이 유닛이 어딨나 봤더니 이 중간 부분에 구멍이 이렇게 뚫렸는데 이 부분을 보면 유닛이 보입니다. 유닛이 상단을 향해 붙어 있어요. 유닛 바로 위에는 이 원뿔 형태로 소리를 확산시키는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360도 어느 방향에서 들어도 음질이 동일하게 느껴집니다. 유닛은 46mm 유닛과 유리관 안쪽에 이 glass tweeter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tweeter인데 glass로 돼 있나 봐요. 잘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다고 해요. 46mm 유닛은 약 1.8인치죠. 1.8인치 유닛은 상당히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유리관 안쪽에 3개의 초소형 진동 모터를 배치해서 고역을 또 확장시켰다고 하고요. 이것도 사실 보이진 않는데 뭐 tweeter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또 passive radiator가 있어서 저역을 증폭해 줍니다. 바닥에 passive radiator가 있다 보니까 스피커가 놓인 바닥에 따라 저역의 울림이나 양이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바닥 재질에 따라서 또 소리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나무로 된 이렇게 좀 울림이, 통울림이 있는 곳에 두면은 저역이 좀 더 확장이 되는 특징이 있어요. 자, 음질적으로 보면 사실 1.8인치 유닛이다 보니까 단점이 꽤 보입니다. 중역대가 많이 비어있고 저역도 사실 많지가 않아요. 반면 고역대는 존재감이 있기는 한데 치찰음이 살짝 느껴질 때가 있어요. 자, 보통 360도 스피커는 이 앞쪽과 뒤쪽에 유닛을 각각 달아서 양쪽으로 음악이 나가게 이렇게 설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스피커는 유닛 하나로 음을 만들다 보니까 음장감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모노 성향이 많이 느껴지고요. 출력도 8W로 이렇게 강한 편이 아니죠. 자, 이렇게 좀 뭐랄까 음질적으로 음향학적으로 보면은 단점이 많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스피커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소리에. 그게 이 스피커 아니면 뭐 이런 스피커라는 오디오라는 장르의 이상한 점이죠. 스펙에서 설명되지 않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뭐, 아, 쟤 또 약을 파네 하는데, 약을 <laughs> 파는 게 아니라 음질적으로 단점이 있는데 이상하게 음악을 듣는 재미가 있어요. 중저역은 좀 적은 편이고 고역 부분은 glass tweeter라는 좀 생소한 방식으로 boosting 하다 보니까 기존 스피커에서 느끼지 못하는 그런 좀 채색된 소리가 들립니다.
아주 재밌는 소리죠. 자, 치찰음이 가끔 들리긴 해도 목소리가 굉장히 잘 강조되면서 어떻게 보면 되게 생생한 매력 있는 보컬 소리를 재생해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잔잔한 보컬이나 아니면 뭐 여성 보컬 이런 음악을 들으면 깔끔하고 굉장히 청아하게 들리면서 아주 만족스러워요. 재밌는 거는 좀 고역이 강조되다 보면 귀에 거슬리거나 귀가 좀 피로해지기 쉬운데 좀 그런 점도 적어요. 뭐랄까요, 이렇게 이 모노 방식의 스피커를 360도로 확산시키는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음의 직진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설명이 좀 복잡하죠. 종합하자면 적당한 볼륨에서 잔잔한 음악이나 보컬을 들을 때는 단점보다는 오히려 장점이 더 느껴지는 그런 스피커예요. 이상하죠? 자, 이게 사실 음악이라는 게 뭐 음질도 그렇지만 이 감성적 효과도 무시 못하거든요. 그래서 불빛을 바라보는 이런 불멍 효과도 무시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하자면 음질적으로는 분명 단점이 있지만 묘한 매력이 있는 다른 스피커와는 다른 개성 있는 좀 채색된 음색이라는 것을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운 좋게 두 대를 이렇게 살 수 있는 돈과 재력이 있다면 스테레오나 멀티 스피커로도 구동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스테레오 사용 시에는 상당히 입체감이 좋아져요. 원래 입체감은 저역보다는 고역이 더 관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고역에 많이 좀 치중됐다고 했죠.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스테레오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출력도 8W에서 좀 부족했는데 16W가 되니까 나쁘지 않겠죠. 배터리는 완충 시 8시간 정도 지속이 되는데요. 빛의 밝기나 볼륨에 따라서 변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한 5시간에서 6시간 정도로 사용시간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기타 기능으로는 슬립 타이머가 있어서 잠이 들면은 설정 시간에 따라서 자동으로 꺼지게 하는 기능도 있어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니 LSPX-S3 스피커는 아름다운 디자인에 조명 효과까지 가진 스피커입니다. 굉장히 감성적이죠. 음질적으로 우수한 구조는 아니지만 독특한 채색이 있어서 중독성 있는 음질을 들려주고요. 실제 사용하면서 만족감은 굉장히 큰 스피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만약 저역이 좀 더 강조되거나 좀 음량을 크게 해서 듣는 용도가 필요하다면 다른 스피커를 추천해야겠죠. 근데 불멍을 하면서 잔잔하게 감칠맛 나는 보컬 음악을 듣는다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스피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의 쓰임새를 제가 생각해 봤는데 책상 위에 이렇게 스피커로 두거나 아니면 침실용 스피커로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만약 캠핑이나 차박 등에서 쓸 수도 있으니까 여러 용도로 쓴다면 실제 만족도는 상당히 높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말씀드린 대로 뭐 중저역이 약한 편이고 출력도 강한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파티용이나 아주 큰 음량으로 듣는 스피커는 아닙니다.
자, 날씨가 쌀쌀해졌죠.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지면 따뜻한 불빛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이런 불빛을 바라보며 음악을 듣다 보면 이렇게 세상 근심이나 뭐 월급, 뭐 기후위기, <laughs> 뭐 복잡한 세상사 이런 거 다 잊혀지죠. 그게 오디오의 매력이 아닌가 하네요. 근데 하지만 이 카드 값은 안 잊혀져요. 그게 문제죠. 그래도 걱정이 하나만 하면 되잖아요. 카드 값만. <laughs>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